머리.
조금만 기다려요.
배터리 편해졌네.
얼굴 보여줘요 빨리 다들.
네.
다 하셨어요? 아,
네, 네, 네. 다들 일어날까요? 네.
예.
앞으로 나갈까요? 네. 네, 네. 여러분들 빨리 사진 찍어요. 네.
Photo time.
아, yeah. Photo time.
Yes, let's go.
Yeah.
이거 들고 나와.
네, 여러분들. 네, 오늘 중구 시끄러워요.
나는
<laughs>
사랑해요.
나도. 네, 오늘 또 중구에서 벌써 이렇게 시간이 훌쩍 흘러가 버렸네요. 아, 안 되죠? 네, 하지만 또 아직 또 많이 남아있죠? 네, 여러분들 또 금방 만나고요. 네, 짧게 짧게 한 번씩 팍팍 한 마디씩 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씨, 한번 쳐주시죠. 빨리 빨리.
네, 천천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
천천히, 아니, 그러면 더 빨리.
아, 알겠습니다. 어제 되게 굉장히 눈이 많이 와가지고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오늘 좀 풀렸어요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아직 이제 분당이랑 이제 대구 부산 남았으니까 또 만나요, 여러분들.
네, 오늘 두 번째 누나 너 말야 게임 팬사인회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. 그리고 이제 어디지? 분당, 네, 그리고 대구, 부산, 그리고 뭐 또 다른 어딘가가 제주도, 대전, 인천, 부산, 못 가겠어요. 네, 못 갈 것 같아요. <laughs> 약속, 네, 최대한 팬사인회를 이번에는 많이 많이 해서 여러분들 많이 만나 뵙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크로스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끝.
네, 안녕하세요, 타테입니다. 네, 두 번째 사인회 되게 즐거웠고요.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까 그때도 많이 와주시고요.
두 개 남았어요.
어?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?
이제 발표된 게.
세 개?
아, 그렇게 해서 세 개?
네, 세 개나 있네요. 세 번이나 더 볼 수 있어요? 와. 어?
그 다음 또 있을 수 있잖아.
네.
충구가 17이나.
그때 봐요. 고마워요.
네, 여러분, 되게 춥죠, 그죠? 어제 눈까지 와가지고, 그죠? 덥다고요? 나?
형이 지금 몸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.
네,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제가 다 챙겼어요. 오늘 밥도 먹이고 해가지고.
네, 제가 이렇게 저음이 난 적이 없는데 이런 기분 처음 느껴봐서 기분이 좋고요.
섹시해요.
앞으로도 여러분들 이제 더 즐겁게 이렇게 더 만나고 싶잖아요. 세 번이 아니라 네 번이든 다섯 번이든 저희가 어떻게 해서든 기회를 최대한 만들어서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씩 얼굴 다 외울 수 있을 때까지 찾아뵙겠습니다. 알겠어요. 감사합니다.
여러분 두 번째 만나서 너무 기뻤고요. <laughs> 그리고 뭐지? 오늘도 중국 팬들도 왔는데 너무 이렇게 멀게 와셔서 너무 고마워요. 너무 谢谢你们. <laughs> 그리고 앞으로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기회 더 많이 있으니까 우리 많이 만나서 행복하는 시간 많이 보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사랑해요. 여러분. 네.
네, 여러분.
我也是。
네, 원한이 수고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목이 안 좋아가지고.
또 봐요. 안 가면 어딜 가? 우리 게임하러 가야 돼. 게임하러 가야지.
PC방 갈 거예요. 뭐 하세요? 아, 네.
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크로스진!
고맙습니다.
또 봐요.
그래도 말야.
야, 게이드, 게이드.